고통스러운 낭만이었거든요. 소연을 하게 됐었을 때 아주 오래 기다린 기회이긴 했으나 내가 과연 해적이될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스스로 두려움도 너무 많았었고. 그래서 이페스트가 굉장히 많이 가슴에 박히는 거에 비해서 그때는 너무 많은 걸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고 스스로 많이 생각을 하고 연기를 해서 그랬는지 몰라도 그 앵콜까지 마친 이후에 해적의 희유 쪽으로도 얼굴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런 작품이었어요, 저한테. 근데 이번에 이번 항해에 초대를 해주셨을 때 그때의 저를 유령선에서 좀 꺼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작품이 저한테 이제 약간 잭처럼 손을 내밀어줘서 용기를 내서 승선을 했고 연습 과정 사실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스스로와의 그 안에 있는 것과도 많이 싸웠어야 했고 해나가야 될 부분이 너무 많았고 사실 두려움을 정말 많이 안고 시작했는데 더 하고 싶어요 그렇게 끝나게 된 거에 대해서 너무 너무 감사하고 보이지 않는 이 뒤에서 저희 둘이 무대를 이렇게 누빌 수 있게 앞뒤로 지켜주시는 저희 든든한 선원들 아니었으면 정말 또 다시 두렵게 이 프로덕션이 마무리됐을까봐 또 혼자 생각을 했을 때다 선원들 덕분인 것 같아요. 앞에 있는 여러분들, 뒤에 있는 저의 심리적 안정제 선원들 다다 다 진짜 갑판에 뾰족한 물건 하나 없게 뒤에 항상 저희를 위해서 길을 터주는 정말 선원들이 이렇게 옆에 뒤에 항상 지켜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고 싶고. 음 그냥 랑현이랑 이번에 작품하면서 첫사랑은 역시 첫사랑이다 나의 첫사랑 해적은 영원히 변함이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이 제, 제 눈으로 목격하고 제 손으로 기록하고 제 몸에 각인을 시킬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한 프로덕션이었어요. 저의 파트너 랑현이 그리고 저의 또 다른 파트너의 또 우연히 그리고 이게 또 루이스로서 많은 자극을 줬던 우리 예진이, 뭐 후승 오빠 모든 배우를 다 저한테 다 이렇게 만날 수 있게 해준 프로덕션한테 다시 한번 감사하고 여러분한테도 예, 저는 진짜 해적답게 이걸 하겠습니다. 눈물 해지지 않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 이 항해일지 음. 여러분만 기록하신 이 항해일지 오래오래 간직하셨다가 힘드실 때 펴보시면 정말 아름다울 거예요. 저도. 힘들 때마다 여러분이랑 마주 봤던 저의 바다들, 저의 별들, 음. 저의 하워드, 저의 모든 선언들 다 여기에 저장해 놓을게요. 여러분도 잊지 말아주세요. 오랫동안 기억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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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 저는 오늘 되게 잘 잤어요. 어, 막 뿌이라는 생각인 것들, 뭐 소외되고 두려고 이런 생각은 사실은 아니고 잘갈수 잘 있었는데 사실 처음에 아스티미니가 이기게 했었으니까 이제 저도 렇게 다시 맞는지에 대해서는 다 아시니까 <laughs> 처음 첫공 올릴 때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끝나자마자 저희 콘텐츠 플레이니어 이라고 팬님들하고 이런 주재들다 즐겼으면 좋겠다, 남은 항해를. 그래서 저 남은 지금까지 온 항해가 너무 즐겁게 항해했어요. 그, 그렇기 때문에 되게 사실 아쉬운 점도 있고 분명히 그렇긴 한데 저 너무 행복하게 했어요. 제가 여태까지 공연했던 것 중에서 다른 작품들한테 미안하지만 좀 행복하게 항해를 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항해가 더 빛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제가 말이 유려하지 못해서 최대한 꼭꼭 담아서 얘기를 해볼게요. 어, 사실 제가 매번 옛날부터 계속 얘기했던 건데 참 부족한 사람이거든요. 저는 전 노력을 계속 해야 되고 씩직질 해야 되는 사람인데 그래서 제 기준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되게 진지하거든요. 그래서 제기라는 인물과 메리가 되게 쉽지는 않았어요. 특히 제기. 근데 다시 6년 만에 만났을 때제게 너무 좀 편한 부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너무 감사한 부분도 있었고 참미라더 즐길 수 있었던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제가 계속 얘기했던 부분이 뭐였냐면 어, 여자 배우로서 해적을 초연부터 마지막까지 할수 있었다는 건 정말 행운인 것 같아요. 정말 많이 성장했고. 겪고 힘들기도 했지만 이게 저희 성장판으로서 다시 나갈 수 있는 음, 저희의 항해이지였습니다. 그래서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시 불러주신 우리 콘텐츠 제작사분들께 너무 감사하고 너무 어색하고 힘들 수도 있는 부분에서 우리 연출님하고 조연출님이 잘 끌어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또 올라갈 수 있었어요. 그리고 찬민이가 얘기해 준 것처럼 저희 앞뒤로 정말 많은 스태프들이 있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름을 좀 불러주고 싶은데 해도 돼요? 음향 예 수경이 아 소리 질러 호윤이 조명 그리고 우리 영상의 유미 감독님 그리고 럭키 비기 무대 조감도 다빈이 지금 떨고 다빈이 그리고 우리 무대 감독님 예린 예린 감독님. 예린 감독님 그리고 우리 여기서 계속 뒤에서 떨어지고 뭐 하고 할때 항상 체크해 주는 우리 지연이 그리고 저 뒤에서 진짜 저희 정말 없으면 안 되는 승영 영 의상 조감님 계시고요 그리고 저는 메이크업 메이크업이자 저희의 킥스탠를주는 제링고 고재린 그리고 또사 <laughs> 네 사랑 아 맞다 응. 사랑이 사랑하고 조준희 조만감독님 조비형이에요 준희가둥님은 어, 어, 초연부터 네. 지금까지 함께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우리 저기 콘, 그 계속 저희 해주는 컴퍼니 매니저 지민이 뭐 네. 저희 바깥에 또 규리 감 규리 매니저님 엔비유스에 음. 음. 있는 분들도 해연 씨사랑니다 해연 씨, <laughs> 찰랑합니다, <혜연> 씨. 네. <laughs> 네, 정말 또빠친거 없지 우리 우리 네. 네, 얘기를 거울, 거 감사하다고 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규 PD님, 정인 PD님, 그리고 우리 대자 음. 노세영, <laughs> 그리고 딘딘 <김민 용주. 웃음> <디디> 용 딘딘 용, 용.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저희가 이렇게 공연을 할수 있도록 안전에 수 있도록 항상 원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 다 기억해 주시고요. 제 말이 줄 몰랐어요. <laughs> 말이 유려해요. <laughs> <laughs> 꼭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자, 여러분. 많이 기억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만큼 저희도 같이 기억하겠습니다 네. 저희 여러분이랑 같이 남기고 싶은 게 있는데 저희가 성창할 음. 테니까 그냥 음정다 날려도 되거든요 그냥 형님만 내줘도 돼요 한번 얘기해줄까요? 네. 아니 그냥 할 거야 그냥 선원들로 음. 파트너 쇼기죠 <laughs> 위대한 바나 위대한